오늘은 V벨트 세트를 교체해 볼 건데요. 벨트는 컨티텍 제품을 구매를 했습니다. UPK의 2155 사이즈가 이렇고요. UPK는 홀이 6개, 그리고 2155는 2155mm의 벨트 길이를 의미합니다. 다음은 가이드 풀리 1번이고요. T45 비트를 사용하여 탈거하고 부착하여야 합니다. 조임 토크는 25Nm로 조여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가이드 풀리 2번이고요. E14 소켓으로 탈거하고 부착하셔야 되고, 조임 토크는 40Nm입니다. 이나 제품을 사용하였습니다. 다음은 auto tensioner이고요. E12 볼트 2개를 풀어주시면 탈거를 할 수가 있고, 장력 조정하는 소켓은 12각 17mm를 사용하여 주시면 됩니다. V벨트 세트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저는 파트존에서 일괄적으로 구매를 해왔습니다.
작업 순서는 흡기 덕트 먼저 걷어내고요. 그 다음에 보호판 떼어내고 벨트와 풀리, 텐셔너 교체할 겁니다. 흡기 덕트 빼기 전에 엔진 커버 먼저 탈거하고요. 흡기 덕트 빼주겠습니다. 흡기 덕트를 제가 엄청 강하게 붙여놔서 사부님이 부틸로 붙이면 잘 붙인다고 진짜 잘 붙는데, 와, 이 부틸 대단한 부틸입니다. 자, 흡기 떼어냈고 요 판 떼어내야 되는데 그냥 당기면 빠진다고 써있었거든요.
맞네요. 그냥 빠집니다. 키가 있어요. 네, 위에 거는 키를 앞으로 뽑아주시고 밑에 거는 위로 들어 올려서 빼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키가 하나, 둘, 네, 이렇게 뽑아야 됩니다. 요 풀리, 벨트, 그 다음에 텐셔너, 그 다음에 요 풀리 하나, 둘, 셋, 풀리 두 개, 텐셔너 하나, 벨트 이렇게 교체해 볼 건데, 먼저 장력을 없애줘야 벨트를 뽑을 수가 있기 때문에 장력 조정하는 볼트 17mm, 12각 써야 되는데 전 6각을 가져왔어요. 장력 해제하고 벨트 풀어보겠습니다. 17mm 이용해서 장력 해제하고 벨트 해볼게요. 272 엔진 한번 갈아봤어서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망했다. 텐셔너 장력을 풀려면 12각 17mm가 있어야 되는데요. 6각 17mm 가져왔다가 없어서 철물점 다녀왔습니다. 장력 해제하고 벨트 뽑아보겠습니다. 이 브라켓 때문에 커버 bracket 때문에 벨트가 빠질 공간이 없어요. 그러면 tensioner 풀어서 벨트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Tensioner 풀어볼게요. INA 제품이고요. Germany 써있습니다. 찢어지긴 하죠.
10이나 토크 40.
네, 이렇게 오늘 OM651 V벨트 풀리 텐셔너 교체 완료했고요. 풀리들을 보호하는 커버를 고정하는 bracket 때문에 벨트가 빠지지 않았는데요. bracket을 24mm 소켓으로 풀어주시고 벨트를 탈거하시면 되겠습니다. 집에서도 충분히 V벨트 교체하실 수 있습니다. 텐셔너 장력 조절하실 때 꼭 12각 17mm 준비하셔야 됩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